네, 오늘은 디모데후서 2장 24절에서 26절까지 말씀, 결손 가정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섭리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자녀들이 있거든요. 이 자녀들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함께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자녀가 어떻게 자라기를 바라십니까? 우리는 다 자녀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 자녀가 잘못되기를 바라는 부모는 한 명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길 바라고요. 또 하는 일이 형통하기를 바라고 성공하기를 바라고 모든 일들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이 없이 정말 세상에서 잘 살기를 그렇게 바라는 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신앙적으로 바르게 자라서 예수님을 바르게 믿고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또 그것을 우리 크리스찬 부모들이 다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생각처럼 잘 안 될 때도 있고 또 자녀 문제로 걱정하고 근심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요, 자녀가 참된 신앙인이 되기를 바래요. 그렇다면 이 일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섭리 491페이지 내용 제가 읽어드릴게요. 회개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분이 줄 수도 있고 주지 않을 수도 있다. 아무도 회개함을 받을 자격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다시 말하자면 회개라는 것은 사람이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이 이 회개를 주셔야 회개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은 회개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고 하나님께서 이 회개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사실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실 때 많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여러 가지 정말로 복음의 말씀, 구원의 말씀, 우리의 삶에 필요한 지혜의 말씀 많이 주셨는데 그 중에서 이 말세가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 알려주신 내용이 있어요. 특별히 가정 가운데 이 불화가 생긴다라는 말씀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이 싸우고 어머니와 딸이 싸우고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싸우고, 누가복음 12장 53절에서 그러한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 가정 불화가 점점 많아진다. 많아지게 될 거다. 분쟁이 일어나게 될 거다. 마가복음 13장 12절에서는 형제와 형제가 다투고 부모와 자식이 서로 죽이려고 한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아니, 어떻게 부모가 자식을 죽이려고 합니까? 자식이 어떻게 부모를 죽이려고 합니까? 그런데 실제로 오늘날 일어나잖아요. 뉴스를 보면은요, 며칠 전만 해도 그런 사건들이 끊임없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얼마나 끔찍한 세상입니까? 그렇게 이 가정불화가 점점 심해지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난다. 말세 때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부터 그리고 재림하실 때까지 이 기간을 우리가 말세라고 하거든요. 이 말세 때에 마지막 징조가 나타나게 되는데 그 징조 중에 하나는 가정불화가 점점 심해질 것이다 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대비를 해야 됩니다. 앞으로 시대가 흐르면 흐를수록 가정 불화가 점점 더 많이 생기겠구나. 오늘날 여러분 한번 보세요. 개인주의가 만연하잖아요. 그러면서 가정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문화가 확산이 되고 있어요. 어떤 가정은 1년에 한 번도 모이지 않는 가정도 있어요. 얼굴을 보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이게 가정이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각자가 저마다 그냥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이 돼버렸어요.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가정이 한마음으로, 특별히 하나님 말씀으로 한마음이 되어서 믿음의 가정을 이루기를 간절히 소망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래서 깨어서 앞으로 시대가 이렇게 흘러간다라는 것을 다시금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이 회개를 허락하지 않는 일들도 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 우리 자녀들에게 회개를 주시고 그래서 회개하도록 하시면은 너무 좋겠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은 아주 비극적인 일이죠. 성경을 보면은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나옵니다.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요, 자기 마음대로 살아요. 그래서 이제 고기를 먹고 싶다고 제사용 고기를 가져다가 그냥 자기들이 마음대로 먹고 회막의 여인과 동침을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냐면은 내가 이 자녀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전쟁을 통해서 이제 죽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이 자녀들에게 회개함을 주지 않는 경우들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있어요. 솔로몬의 아들은 르호보암인데요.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이제 앞으로 어떻게 정치를 해나갈 것인가 이러한 고민을 하는데 원로들의 이야기와 젊은이들의 이야기 중에 갈등을 합니다. 그러면서 젊은이들의 이야기를 택하게 되죠. 더 채찍질을 하는 그러한 정책을 펼칩니다. 그래서 나라가 분열이 돼요. 나라가 분열이 돼요. 그런데 이 나라가 분열이 되는 것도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을 해요.
하나님께서 이 르호보암을 통해서 이 나라가 분열되는 것을 섭리하셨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있는데 이 압살롬은 반역을 저지르잖아요. 아버지를 반역해서 왕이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막 세력을 규합해가지고 이제 왕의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데 다윗이 불이 나게 도망가요. 왜냐하면 압살롬이 이제 죽이니까, 자기를 죽이니까 불이 나게 도망을 가는데, 도망갈 때 시므이라는 사람이 저주를 퍼붓습니다. 아니 꼴 좋다, 그렇게 된 거 너의 죄 때문이다, 막 저주를 퍼붓는데 다윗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놔둬라고 해요. 놔두라고. 네. 저자를 그냥 당장에 칼로 쳐서 죽일까요? 놔둬라, 우리가 그냥 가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거다. 그렇게 받아들여요. 뭐냐면은 다윗이 밧세바와 우리아의 그 죄 가운데서 하나님의 징계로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알아요. 섭리 가운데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냥 놔두라고 하고 그냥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시므이를 죽이지 않습니다. 다윗의 손으로 죽이지 않아요. 그러한 일들, 그러니까 성경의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데 특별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 자녀들이 회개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것은 정말 가슴 아픈 일이에요. 정말 마음 아픈 일이에요. 내 사랑하는 자녀가 회개하지 않는 그러한 일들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나게 된다. 이것을 우리가 왜 알아야 되느냐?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정말 자녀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정말 경각심을 가지고, 아, 이 일이 정말 중요한 일인데 우리가 더욱더 이 일에 관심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나가야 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회개함을 주셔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회개함을 주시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너무 중요해요. 사람의 힘과 사람의 능력으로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께서 회개함을 주셔야 돼요. 성경을 보니까 이 거듭남이라는 것은요, 사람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바람과 같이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러한 여러 상황들 속에서 그 사람을 거듭나게 하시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회개함을 주셔서 회개하게 하시고 예수님께로 나오게 하시는 거거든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할 것은 가장 중요한 1번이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회개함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회개함을 주셔서 이 자녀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만약에 하나님이 회개하게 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회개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여러분 그렇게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만약에 내가 회개하는 거고 내 자녀가 회개하는 거다라고 하면은요, 그 구원은 확실성이 없어요. 내 자녀가 이번에 회개했어요. 그런데 언제 돌아설지 어떻게 합니까? 언제 하나님을 배반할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오늘은 눈물로 회개했는데 내일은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으로 빠질지 어떻게 합니까? 아무도 몰라요. 내가 내 자기 결정권으로 회개한다라고 했을 때 그 회개를 우리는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회개함을 주셔야 돼요. 근본적으로 그 마음이 새로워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믿게 되고 거듭나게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우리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께서 회개함을 주시면 그건 확실한 거예요. 확실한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은 확실한 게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회개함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그를 변화시켜 주신다면, 하나님께서 그를 거듭나게 하신다면은 그것만큼 확실한 게 없어요. 그 아이는요, 구원받은 아이예요. 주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끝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간절하게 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회개함을 주시도록 기도해야 되고요. 그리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죠. 만약에 우리 아이들 중에 예수님을 안 믿는 자녀가 있다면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돼요. 끝까지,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를 주의 품으로 이끄신다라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4절에서 26절, 특별히 회개라는 단어에 집중해서 우리 한 번 더 읽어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아멘. 이 디모데후서는요, 목회자 바울이 목회자 후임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목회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 그 중에는 예수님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고, 회개한 사람도 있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 다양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진짜 믿는지 안 믿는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뭐라고 권면하냐면은 잘 가르쳐라. 잘 가르쳐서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시도록 해라. 그러니까 사람의 힘과 사람의 능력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회개해라 회개해라 한다 그래서 회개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회개함을 주셔야지 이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로 깨닫게 하셔가지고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그렇게 되도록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쳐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섭리를 100% 믿기 때문에 인간의 힘과 인간의 능력으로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며 또 우리의 삶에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사람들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회개도 섭리하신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회개도 섭리하신다. 우리 자녀들, 우리 주변의 친구들, 우리의 친척들, 우리 주변의 사람들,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회개도 주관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회개함을 주시옵소서. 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만날 때마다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의 때에 그들이 구원의 자리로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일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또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